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오늘 냉삼겹, 냉삼겹 이 킬로그램 일단 먹방 들어갈게요. 냉삼겹 이 킬로그램. 어, 더운데 냉삼겹 이 킬로그램로 일단은 식욕을 채우고, 아, 저희가 아웃백을 다녀와서, 아웃백을 다녀와서 좀 폭식을 해가지고 오늘은 좀 많이 못 먹으니까, 어, 이해해 주시고 이 킬로그램만 먹을게요. <laughs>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맞아, 맞아, 맞아.
어, 일단은 다 볼까?
어, 금방 보고.
아, 이럴 때 먹방이 좋지. 이럴 때는 이거 밖에서 먹으면 자기가 이거 한 오만 원치 해.
어, 맞아.
했잖아, 밖에서 먹으면.
우리 무한리필 가야 돼.
가운데 음. 가, 가끔 이거 삼겹살 이렇게 먹는 것도.
응. 또 기다리자.
음.
먹자. 지금 터지잖아.
요즘엔 삼겹이 옛날 돼지가 옛날 돼지가 아니라 조금 덜 익혀도 괜찮아.
아, 아니야.
막 옛날 막 아, 그럴까?
근데 진짜 아프리카 열병.
그렇네.
어.
야, 차라리 삼겹 싸겠다 그러면. 열병 다 죽이나? 비싸지나?
사실지, 사실지.
비싸지나?
어.
아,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자, 김치 좀, 김치 좀 볼게요, 김치. 조금 조금 치우고. 그리고 삼겹살은 김치죠. 그죠? 삼겹 김치입니다.
뭐,
오늘 같은 날은 더워가지고 사실 저희도 나갔다 왔는데, 아, 나갔다 왔는데 오늘 같은 날은 집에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네, 너무 더워요. 너무 덥죠? 네, 고민 중이에요?
음, 너무 길지?
그러시면 삼겹살. 어, 삼겹살. 삼겹살 좋습니다. 삼겹살. 날이면 날마다 오는 삼겹살이 아니에요. 무뼈 닭발, 뼈닭발, 순살 불닭.
무뼈.
무뼈. 이거는 질리죠. 무뼈. 우리 같은 경우라면 무뼈로 갑니다. 무뼈. 음. 아니, 사실 우리가 근데 오늘 아웃백을 갔다 왔어요. 아웃백 가가지고 오늘 겁내 먹고 왔어요, 솔직히. <laughs> 그리고 나서 이제 후식으로, 네, 후식으로 이제 냉-, 냉삼겹 이 킬로그램 먹고, 네, 그래야죠. 후식. 음. 자, 그럼 먹어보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저렴하죠, 만 이천 원이면. 음. 저희는 한 개 먹을까요? 그리고 고추장 한번 찍어 먹으면, 고추장, 원래 삼겹살은 또 이 고추장에, 고추장에 찍어 먹는 것도 나름 제맛이에요. 쉽게 갈려. 하나씩 파는 거죠. 집 팔고, 차 팔고, 뭐 팔고, 뭐 팔다 보면은, 음, 쉽게 해결된대요. 나중에 고추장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아니, 고소하네. 음, 고소해, 고소해. 고소해요. 이 정도면 이제 먹으면 하지. 음. 음. 아, 이제 육구님, 구육님, 이제 육구님. <laughs> 저는 마흔셋이고요. 음, 여자친구는 스물일곱입니다. 네, 김치 한 접 싸서 먹겠습니다. 네, 기름이 쭉 떨어지는.
이렇게 뜨거워 드셔보세요.
네. 어우, 별로 김치 대박.
응? 진짜? 음.
상추랑 깻잎은 삼겹살에 대한 예의가 아닙니다.
이거 뭐야? 아, 나 그거 잘 할 수 있어요, 그냥.
여기다가, 여기다가 그냥.
그지?
기다려보세요. 밥 좀 할게요. 예. 일단은 밥, 밥 좀 할게요, 그러면.
네, 밥하러 가세요.
아, 넉넉하게 밥 용기 얼려요. 저희 그럴 시간 없습니다.
음.
얼릴 시간 없어요. <laughs> 저희는 무조건 끝까지 봐야 돼요. 그냥 얼릴 만한 양이면 먹습니다. 그냥. 네. 얼릴 만한 양 정도 되면 먹어요. 저희는. 음, 음, 진짜 맛있다. 잠깐만.
음. 다 진짜 올려가지고 김치도 넣고, 어, 어.
음, 깻잎 좀 뿌려가지고.
딱 괜찮은 고추장 한 좀 해갖고. 이렇게 먹어봐. 맛있어. 먹어봐.
음, 제 판 좋아하는구나.
진짜 맛있어.
음, 맛있네.
맛있지? 진짜 맛있지? 부정스러워.
음. 어. 음, 용기 올려서 다음날 한 개 올리고 진짜 올리면, 음, 맛있어. 그, <clears throat> 이게 맞는 건데, 음, 저희는 밥이 안 남아요. <laughs> 저희는 먼술에, 먼술에서 먹습니다.
리쭈야, 한 잔만 줄까?
한번?
자기 말 잘할게. 그, 그, 리쭈 한 잔만 줄게. 응, 한 잔만, 한 잔만, 리쭈한테.
원래 널어놨잖아.
음.
아, 왜 김치 응, 김치를.
아, 한 잔, 한 잔, 한 잔. 음.
어? 왜 했어?
리쭈가 한 단계 늘었어요. 코도 할거예요, 코 이제. 리쭈 한번 먹여볼게요. 리쭈가 또 얼마나 잘 먹는지. 한 잔 먹으면 한 잔 같은데.
김치 진짜
그러니까. 원래 안 주는데, 우리끼리 먹기 좀 미안하잖아요, 사실. 우리끼리 먹기 좀 미안하니까. 음. 왜 그 오늘 채팅이 그거밖에 안 될까? 어, 예, 돼요, 돼요. 저는 많이 먹었어요, 옛날에. 저는 생식도 먹었어요, 생식도. 저는 사실,
맛있어.
생식도 먹겠는데, 와이프 싫어해가지고, 아내 싫어해가지고, 집에 못 먹이죠. 전혀 문제 없었어요, 사실. 문제 없었는데.
음, 진짜 없었는데.
음. 근데 가능하면 사로를 먹는 게 건강하죠. 강아지는 또. 사로를 먹는 게. 아우, 진짜 이게 최고네. 기름 때문에 하지 마시죠. 아유. 아우, 냉삼겹 죽이네. 널 자꾸 일로
음, 하나 더
한번 트위스트 했는데?
아, 나. 이거 방금 먹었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이상해, 부러집니다, 당해.
어.
기름 봉투에.
네. 디저트로 아웃백, 알죠? 네, 아웃백, 아웃백 스테이크 하우스. 네, 바로 좋죠.
<laughs>
음. 바로 좋죠? 아웃백 스테이크 하우스. 약간 English 버전이거든요? 잉글랜드 버전? 약간 미국식보다 약간 잉글랜드에 가까워요, 발음이. 네. 모르겠어? 야, 오늘 같은 날은 신랑이랑, 어? 뜨밤을 위해서 맛있는 걸 먹고, 어? 그래야 되는 거야, 부산아. 오늘 같은 날은 레버 금지하고, 응? 오늘 같은 날은 좀 신랑과 함께, 응? 술도 한잔 마시면서, 응? 인생에 대해서 얘기 좀 하면서, 어? 모기가 땡기긴 한데 애들 나가면 좋다고 집에서 해먹어. 응? 우리 해먹잖아, 집에서. 응? 집에서 해먹어, 집에서. 너가 진짜, 너가 치울래, 괜찮지?
왜 여기서 그래?
오십 원 추가해야 돼. <laughs> 저게 은근히 중독돼, 맛이. 나 이거 집에서 먹으면 진짜 완전 김치 이거다.
어, 내가 떨어지는 거 아니잖아?
냉장 이거? 안 들어지지. 어, 갑자기 혼나기 무서웠어. 지금 긴장이 빨았어. 아, 너 안 치운다고? 신랑이 치운다고? 어, 길 잘 지었다. <clears throat> 진짜 맛있다는데 한 번도 안, 가봐, 안 먹어봤어요. 아, 맞아요. 제가 왜 아웃백 갔냐면, 오늘 <laughs> 누나가 생일 선물 아웃백 십만 원짜리 쿠폰을 사서 줘가지고, 음, 먹어도 되지.
먹어도 되잖아? 이제 끝나?
어? 그래서 아주 맛있게 달달하게 아주 그냥, 네, 누나가 줘가지고. 네. 근데 이리저리 깎고 깎고 뭐하고 뭐 통신사에 뭐 이렇게, 이렇게 쓰니까, 자, 한잔 마십시오. 기름이 뚝 떨어지는데 한잔 마십시오. 네. 맛있게 드세요. 김치랑 한 점 싹 싸게서. 아우, 뜨거워.
아유,
너무 뜨거워요.
뭐지?
너무 뜨거워. 장난 아니야. 아우. 근데 대패하면 좋은 게 뼈가 있어도 그냥 뭐.
그냥, 응.
아우, 뜨겁네. 내가 오늘 확실히 알게 됐네요. 삼겹살은 뜨겁습니다. 음. 아웃백 한 십 년 됐다고? 나도 아웃백 한 십 년 넘었어. 오늘 갔어. 오천 만에. 옛날에는 아웃백 가면은 알지, 부산아. 좀 싸게 먹는 방법이 있고 스킬이 있었거든? 근데 그게 없었어, 이제. 나 쉽게 약간 백단 장사? 응? 그래서 아까 오만 원 얼마에 먹었죠, 우리.
어.
응, 그렇게 먹고 오만 원 얼마에 먹었지. 근데 거기 가면 약간 좀 우리한테 좀 하청님들이 약간 대접받는, <laughs> 아웃백 가면은 우리가 학생들이 약간 대접받는 기분이에요. 예. 와, 잘해주죠. 응, 진짜라고. 이거 뭐, 나, 이거 뭐, 배도 안 차는데, 이거? 어? 아니, 이 킬로그램? <laughs> 아니, 이 킬로그램 샀는데 배도, 이거 한 이십 도도 안 찬 것 같아. 응?
고구마 먹자.
그러니까.
아, 맛있네. 김치가 진짜 맛있다. 역시 돼지기름에 달달 볶은 김치가 최고입니다. 진짜. 안 나오네. 이게 뭐야 이거.
오빠 많이 가려서.
음. 어우. 역시 돼지기름에. 음. 진짜 캠핑장 목살이랑 캠핑장 목살이랑 돼지기름에 볶은 김치는 진리예요. 캠핑장 목살이 진리입니다. 저 제주도 갔다 왔는데 기가 막히더라고. 진짜 먹는데. 와, 살살 녹더라고 목살이 진짜. 그지? 먹어도. 음. 냉장고 혹시 싸. 어디 거냐 근데 이거. 실례요. 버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내일은 모처럼 <clears throat> 쉬는 날이어서 만화방 가기로 했습니다. 네. 날 차이가 나죠? 네. 이주야, 일로 와봐. 이주, 이주야. 인사해. 인사해. 이주야. 안녕하세요. 이주입니다.
이쯤이야.
안녕하세요. 리쭈입니다. 저는 리쭈고요. 제 나이는 두 살이에요. 리쭈 심장이 막, 리쭈 심장이 막 벌렁벌렁벌렁하네요. 어? 부산, 부산, 부산 엄마한테 인사해야지. 부산 아줌마한테 인사해야지. 아, 안녕하세요, 아줌마. <laughs> 안녕하세요, 아줌마. 잘 지내고 계시죠? 부산 공기는 어떠신가요? 네. 부산 공기는 어떠신가요, 아줌마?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어, 진짜 아니네. 잘 됐네. 이거 시켜 먹어야겠다. 와, 이거 뭐, 이거 뭐 고기보다 좋냐, 이거 막.
진짜 하나 묶어야 돼.
자, 그럼 볶아 먹겠습니다. 어, 볶아 먹을게요.
아, 잘 먹어주세요.
예. 아.
음, 아주 맞아.
리트리버 귀엽죠? 네, 이제 볶음밥입니다.
이것도 넣으세요. 기름장 넣으세요.
치즈가 없어요. 예, 치즈 먹는 죄송합니다. 네.
네.
너무 속이 콩 나왔어요. 치즈도, 치즈 없어요. 저희 집에는 치즈를 살, 사면은 없어져요.
다 먹었어요, 내가.
<laughs> 그러니까 치즈 도둑놈 있어요. <laughs> 치즈 도둑놈 있어요. 볶음밥 하트 만들어달래.
아유, 둘 많으시네.
음. 여기 하트 좀 만들어주세요, 하트. 치즈 도둑놈이 있는지 치즈를 사면 치즈가 없어요. 없습니다.
사실 개발하는 거 보내야 될 거 아니?
음, 그렇지. 돈 받고 하시는 좀 잘 좀 해주세요. 네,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왜, 왜 스트레스 받으세요? 돈 받고 하시는 거. 그 도둑 누구냐고요? 어, 이 도둑이에요. <laughs> 이 도둑이요.
아유, 안 보이시네.
선생님, 저 화면상으로 보면 그 사각형이 <laughs> 어, 보인다. 잘 보이죠?
아유,
<laughs> 뜨겁네요. 네. 뜨겁네요. 네, 뜨겁습니다. 음. 음. 뜨거운데 맛있죠? 음, 또 맛있다. 맛이 없을 수가 없지. 이론상으로. 그죠? 이론상으로 맛이 없을 수가 없는 조합이에요, 이거는. 돼지기름에, 삼겹에, 김치에, 그죠? 달달달 볶아가지고.
그것도 기름장 버릴 거지?
음, 음.
얼마나?
자, 이게, 죄송한데 이게 좀 삼겹이 좀 보이시려나? 삼겹을 좀 덩이를 좀 보여줘야겠구나. 먼저 죄송합니다. 식사 안 하셨으면 죄송한데, 아, 먼저 좀 먹을게요. 이게 너무, 너무 맛있어요. 삼겹에다가 이거 거의 베이컨 수준이어서. 네.
어, 우선아, 우리 밥을 이거 하자. 지금 국물 먹어라.
와, 이거 누른 맛
음. 아, 어떻게 만든 거야? 공원에서 만들어, 공원에서. 동원 이빨 그만 털었어요, 겁나. 어차피 개까이 거, 어차피 개까이 거 한번 털기나 해보자. 음. 김흥국 씨가 잘 털잖아요. 저 털었죠. 그래서. 아, 응해요. 아, 아니요, 아니요. 자전거, 자전거는 저희가 다 따로 타고 있는 거고. 어차피 터, 까이 거 말이라도 한번 해보자. 음, 말이라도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음. 말했는데, 그 약, 제가 약을 탄 건가요? <laughs> 그 요즘 약하잖아요. 먹으면 고백, 고백 넘어오는 약.
음, 뼈가 너무.
잠깐만. 음, 뭐? 야, 처음에 이 밥 이거 어떻게 먹나 했더니만. 진짜.
여기 나도
저 사람 같아, 우리도. 어떤 동아리 좋아하시려나? 응? 술도 안 드시는 것 같은데?
음. 다 먹어요?
음. 돼지기름 보면 맛있다. 그지?
음.
그러면 일반 그 김치, 그 식용유 볶는 게 아니라.
어, 원래 김치 맛있어, 그래. 그냥 일반 식당 김치, 동상 김치 맛 안 나.
이러면 안 나지. 그치? 돼지기름 약간 밑에 다 눌지도 않는다.
응.
저건 제가 좀 다 했습니다. 참외 좀 먹을게요.
아, 처음에 어, 좋아하시네.
음, 참외 먹을게요. 아니, 이걸 왜 물에다가, 아니, 이걸 왜, 희한하네.
접시가 없어요. 죄송해요. 그냥 드세요.
어, 그냥 먹게 하겠다만. 어, 생각보다 많이 먹었어. 쳐다보면 줄것 같지?
다 먹었네.
이제 먹어, 이제 먹어.
오빠 하나 주자. 먹었잖아.
어.
내가 또 안 먹대.
아니야.
좀 먹어.
응. 자.
먹어?
먹지.
냄새가 안 먹던다, 도대.
이 새끼가.
안 먹지? 안 먹지?
이 새끼가.
그래. 냄새가 안 먹는다,
뭐야, 쟤. 정자 뭐야?
고기를 존나 처음에 먹겠냐?
먹지 마, 배만. 배만 쳐불러가지고.
어, 맛있다.
근데 오늘 조명이 희한하게 많지?
이거 맞아.
너무 밝은데? 이거 너무 어두워. 이게 안 나? 이거 보이냐?
뭐야? 응?
어, 참 맛있다, 이거.
응.
다 몇 개 남았어?
하나.
다 먹네?
응. 좀, 좀 더 있어.
하나 맛있다.
응, 아, 내일, 내일.
네 개?
살이 좀 많이 남았으면 더 달라 하려고 그랬는데. 음. 먹을 거밖에 안 남았다 그래서 더 달라 안 해서.
알았어, 알았어. 음. 남의 집에서 얻어오고 그러는 거 아니야?
어, 남겨 우리 집인데.
아, 그래서. 그러면 아까 그, 내가 얻어오고. 나 아까 너 아무것도 국물도 없어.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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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우리 이뻐. 아, 지금 그래, 우리.
응?
우리 몇 시간 그래?
지금 한 시간 이십삼 분?
일단 되니? 이 시간 태우고 좀 생각하다 가.
얘 뭐, 하고 있나?
내일 영화, 그, 마, 만화방 가자.
자전거 되죠?
그러니까. 근데 살짝, 지금 밝긴 밝은데, 음. 엄청 빨리 쌍라이트 달아가잖아. 다 심해 가자.
그래?
응.
그러면은, 방송 방송하고,
이거 먹고, 응. 주차 한번 갔다가, 음.
어, 그래서
뭐 이렇게 먹으자고 이렇게 했는데, 예, 가뿐하게, 어, <laughs> 삼겹살 이 킬로그램에 어, 볶음밥 가득 해가지고 오늘 맛있게 먹고 후식으로 참외 하나,
그래서 다 마셨어요?
음, 참외 하나 맛있게 먹었습니다. 네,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요. 네, 일요일은 즐겁게 쉬고, 음, 월요일날 다시 먹방으로 참외도 하고 할게요. 화요일날은 낚시하는 날이니까. 네, 여러분 안녕.
안녕.